안녕하세요, 라이더부울입니다. 지금은 부산에서 울산으로 올라가 볼 생각입니다. 주말에 비가 많이 와서 바이크를 두고 울산에 갔었는데 오늘 때마침 비가 안 오길래 바이크를 가지러 부산에 다시 내려와 가지고 울산으로 올라갈 겁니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 4일 만에 타는 건데 역시 오랜만에 타니까 엄청 신나네요. 오늘 가면서 해볼 이야기는 네이키드 바이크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네이키드 바이크. 제가 뭐 앞에 스쿠터들을 탔고 이거 바로 전에 CB125R을 탔었죠. CB125R도 네이키드 바이크죠. 네이키드 바이크는 이렇게 안에 카울이 없이 안에 부품들이 다 보이는 훤히 드러난 바이크를 네이키드 바이크라고 합니다. 이 네이키드 바이크와 상반되는 바이크가 보통 R차죠. R차. 레플리카라고 하죠. 이 카울이 씌워져 있는 바이크들이 이 네이키드와 반대되는 바이크라고 할 수 있겠죠. 제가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이 네이키드 바이크가 참 이쁘게 생겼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왜 이 네이키드 바이크를 좋아하냐? 그 첫 번째 이유를 들어보자면 캐주얼한 복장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입니다. 이 보호구 중에서도 약간 캐주얼하게 일상복 같은 보호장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과 이 네이키드 바이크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이 레플리카는 수트를 입고 타야 제일 멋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뭐 제가 레플리카를 탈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제가 레플리카를 좋아서 탔었다면은 아마 슈트를 입고 완전 풀세트로 해가지고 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바이크와 이 패션 어떤 궁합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캐주얼한 복장은 네이키드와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레플리카는 슈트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제가 아직 젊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두 번째 이유로 이 바람 맞는 것이 참 좋습니다. 바람 맞으면서 달리는 기분이 굉장히 상쾌하기도 하고, 레플리카나 뭐 다른 스쿠터 또는 뭐 multipurpose 바이크들을 타게 되면은 주행풍을 많이 감소시켜 주겠죠. 앞에 스크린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뭐 주행 피로도를 상당히 낮춰주는 장점이 있지만, 저는 이 네이키드를 타면서 맞는 순전히 다 바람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앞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 몸으로 느끼는 바람의 느낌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 바람을 맞으면서 달리는 기분이 내가 정말 이 바이크를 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강하게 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웬만한 네이키드 바이크는 자세가 편안합니다. 아무래도 허리를 많이 굽혀서 타야 되는 레플리카 그런 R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은 조금 네이키드보다 자세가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F차들은 자세가 편하기도 합니다. 이런 네이키드 바이크에 카울만 씌우게 되면 그게 바로 F차와 자세가 굉장히 비슷해지는데요. 어쨌든 네이키드 바이크들이 자세가 상당히 편하기 때문에 저는 네이키드 바이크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아무래도 안에 내부를 시원하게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에 더 기계적인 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엔진이 밖으로 드러나 있잖아요, 네이키드 바이크는. 이런 부분이 저에게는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취향적인 부분이죠. 비가 오면 안 되는데. <laughs> 아까 내려올 때는 비가 왔었어요. 와가지고 저녁 먹고 나니까 비가 그쳐가지고 아, 오토바이 타고 올라가도 되겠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들고 나왔는데 가는 길에 비가 오면 안 되는데. 다음으로 또 네이키드 바이크의 장점이라고 하면 바로 정비하기가 조금 용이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뭐 제가 카울이 있는 레플리카를 많이 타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PCX나 다른 스쿠터를 타봤기 때문에 어떤 부품을 갈거나 정비를 해야 될 때 그 카울을 뜯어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네이키드는 아무래도 카울이 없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정비의 용이성을 좀 더 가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뭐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주행풍이 아무래도 강하겠죠. 그래서 뭐 제가 앞에 바람 맞는 것을 좋아한다고 이야기했는데 그 주행풍 때문에 강제적으로 어쩔 수 없이 속도를 너무 많이 낼 수가 없어요. 보통 네이키드 타시는 분들이 150 정도까지 땡기시면서 타시는데 맞습니다. 저는 150도 못 찍어봤어요. 네이키드 바이크다 보니까 최대 150 정도, 주행풍 때문에 그 정도밖에 속력을 낼 수가 없어요. 더 낼 수는 있지만 굉장히 힘들겠죠. 상체로 이렇게 버텨야 되니까. 저는 뭐 120도 힘들어서 80에서 100 정도로 달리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몸에 무리도 덜 가고. 그러니까 강제적으로 빨리 달릴 수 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안전을 보장해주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합니다. 아무래도 빨리 달릴 때는 갑작스러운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는 게 아무래도 힘들잖아요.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도 속력에 비례해가지고 그 부상의 정도가 더 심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네이키드를 타게 되면 주행풍 때문에 강제적으로 안전하게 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는데 그것을 합리화시켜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겠죠. 지금 요 정도가 딱 좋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보면 80으로 찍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GPS로 보면 한 75, 뭐 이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요 정도가 딱 저는 그냥 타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뭐 취향 차이라 가지고 레플리카도 한번 타보고 싶긴 한데 그거 있잖아요. 딱 스크린 뒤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고요한 거, 그런 거 한번 느껴보고 싶긴 합니다. 네이키드를 타야 될지 레플리카를 타야 될지 이거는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 카울이 있고 주행풍이 없는 그런 바이크가 타고 싶다면 레플리카 타시면 되고, 저처럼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적당한 속력으로 이렇게 타는 게 좋으신 분들은 네이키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바이크는 다 옳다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네이키드 바이크의 이런 캐주얼한 느낌? 그것 때문에 저는 참 이 네이키드 바이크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바이크는 무엇인가요? 스쿠터인가요? 아니면 레플리카? 아니면 네이키드? 뭐 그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까 그런 바이크를 타시면서 또 즐거운 라이딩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감사하게도 구독자가 400명이 넘었는데 500명이 넘게 되면 뭐 작게나마 선물을 준비해 가지고 이벤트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